아름다운 호수공원, 풍부하게 분포된 상업시설, 그리고 여유롭게 설계된 아파트 단지까지 청라는 분명 살기엔 최적화된 조건을 갖췄는데 인천의 부동산을 평가할 때 언제나 송도의 다음으로 평가받습니다. 조금만 더 지나면 검단이 청라를 추월할 것이라는 평가도 종종 들리곤 하죠. 그런 청라에 7호선 연장, 대기업 입주라는 대형 호재들이 더해집니다. 과연 청라는 송도를 넘어 인천의 대장 자리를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청라국제도시 곳곳을 돌아보며 그동안 청라가 왜 송도에 비해 낮은 평가를 받아왔는지, 이 호재를 통해 앞으로 넘어설 수 있을지까지 냉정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이곳은 얼마 전에 분양을 했던 청라피크원푸르지오 앞입니다. 전세대 오픈형 발코니를 내세우면서 높은 분양가로 나왔는데요. 결과는 평균 경쟁률 2.38대 1, 지금은 선착순 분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청라 국제업무지구 안에 들어서는 첫 주거용 오피스텔이라는 상징성은 있었지만 시장에서는 아직 이 가격을 받아들이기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주변 공터들, 원래는 모두 국제업무타운 부지였습니다. 하지만 수년째 공터로 남아있고 그 사이 오피스텔과 아파트만 속속 들어서면서 정작 청라의 업무와 상업 기능은 밀려난 상황이죠. 청라를 국제 업무 도시로 만들겠다는 계획은 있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송도는 이미 다국적 기업, 연구소, 국제기구를 적극적으로 끌어들였고 109 안에는 학군까지 단단히 자리 잡으면서 도시 경쟁력을 키워왔습니다. 그 사이 청라는 결국 베드타운으로 굳어져 버린 겁니다. 이번에는 시선을 청라 호수공원 쪽으로 옮겨봤습니다. 드론 화면에 보이는 정육면체 모양의 펜스로 둘러싸인 이 부지, 원래는 청라의 상징이 됐어야 했던 청라 시티타워 부지입니다. 청라 시티타워는 2007년 첫 계획이 나왔습니다. 높이 448m, 100층, 청라를 세계적인 랜드마크로 만들겠다던 야심찬 프로젝트였죠. 하지만 시작부터 벽에 부딪혔습니다. 김포공항 항로와 겹치면서 항공안전 규제를 피하지 못한 겁니다. 승인 협의만 수년간 끌다가 사실상 제자리 걸음을 했습니다. 2019년엔 기공식까지 열리면서 착공되나 싶었지만 이번엔 설계 오류가 드러났습니다. 구조 안전성 논란이 커졌고 사업비는 2배 이상 늘어나면서 시공사와 시행자 간 갈등까지 겹쳤습니다. 그 사이 이곳은 10년 넘게 공터로 남으면서 흉물 사업이라는 말까지 듣게 됐죠. 최근 들어 다시 움직임은 있습니다. 인천경제청과 LH가 협약을 새로 맺었고 항공안전성 검토에서도 원안대로 건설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현재 계획대로라면 2016년 설계를 거쳐 2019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항공 규제가 완전히 풀려야 하고 수천억 원으로 불어난 사업비를 감당할 민간 투자자도 확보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청라 시티타워가 정말 세워질지 아직은 미지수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업무시설과 시티타워가 수년째 제자리를 맴도는 동안 청라의 아파트들은 어느새 10년을 넘어 구축 반열에 들어섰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청라 푸르지오 아파트 앞입니다. 40평대가 10억을 넘는 시세를 기록하며 청라의 대장 아파트 중 한 곳으로 꼽히는 곳이죠. 특히 30평대는 지난달 실거래가가 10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새로 썼습니다. 이 단지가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탁 트인 호수뷰와 단지 앞에 펼쳐지는 상업시설, 그리고 곧 개통될 7호선 청라 호수공원역까지 입지적 장점을 모두 갖춘 아파트이기 때문입니다. 청라 주거지에서 흥미로운 점은 단지별 시세가 크게 요동치지 않고 같은 연식 안에서는 비슷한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화면상 멀리 보이는 청라 더샵 레이크파크도 청라 푸르지오와 유사한 시세를 보이고 있고 바로 이쪽의 청라 하나꿈에그린 역시 30평대가 8억 내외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또 다른 역세권 입지를 앞둔 청라 센트럴 에일리넷들도 30평대가 7억대에 거래되고 있죠. 이는 특정 단지의 투자 수요가 몰린 결과가 아니라 지난 10년 동안 꾸준히 몰렸던 실거주 수요가 청라 전체 시장을 지탱해왔기 때문입니다. 이 특징은 검단과 비교해보면 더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검단은 이제 막 형성된 신도시답게 30대 젊은 층이 주력이고 0세부터 9세까지 어린 자녀의 비율이 높습니다. 반면 청라는 40대 비중이 더 크고 0세부터 9세보다 10대 인구가 더 많은 숙성된 신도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청라는 살기 좋은 신도시로 성숙했지만 아직 자족 기능이 완성되지 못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송도와의 격차를 만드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청라는 그동안 늘 호재만 많다는 꼬리표를 달고 있었습니다. 계획만 잔뜩 나왔지 실제로는 잘 안 됐다는 얘기였죠. 그런데 이제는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현실로 다가오는 호재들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살펴볼 건 바로 교통입니다. 이곳은 청라국제도시역, 청라 주민들에게 서울로 가는 유일한 관문이자 핵심 교통수단입니다. 덕분에 송도보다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죠. 2025년 7월 31일 하루 동안 청라국제도시역에서 가장 많이 향한 목적지는 홍대 입구, 그 뒤로 서울역 인천공항 1터미널 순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거리가 멀지만 여의도 광화문 신논현까지도 꾸준히 출근 수요가 있다는 점입니다. 부부 중 한 명은 공항 근무, 다른 한 명은 서울 직장에 다니는 경우라면 청라는 그야말로 최적화된 입지인 셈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위치입니다. 청라국제도시역은 신도시 북쪽 끝에 있어 많은 주민들이 역까지 접근하는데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환승 주차장 역시 규모가 작아 출근길마다 주민들의 불만이 이어졌죠. 이런 상황에서 서울 지하철 7호선 청라 연장은 분명 기대를 모으는 호재입니다. 국제업무단지와 호수공원 인근까지 직접 들어오기 때문에 역 접근성은 크게 개선됩니다. 게다가 7호선은 강남까지 끊기지 않고 이어지는 노선이라 선택지 자체가 넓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서울까지 그대로 타고 가기엔 너무 멀다는 비판이 있지만 직결된다는 사실만으로도 출퇴근 수요자들에게는 새로운 옵션이 될 수 있죠. 현재 7호선 종점인 석남역 데이터를 보면 가장 많이 향하는 목적지는 가산 디지털 단지입니다. 소수지만 논현, 학동, 고속터미널 강남구청 등 강남권으로 가는 승객들도 존재하죠. 즉 청라의 7호선이 개통되면 강남 직접 출근은 여전히 시간 부담이 크겠지만 서울 서남권의 풍부한 일자리로도 향할 수 있다는 겁니다. 7호선 청라 연장은 현재 공사 지연으로 2027년 1차 개통, 2029년 최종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개통이 늦어진다는 불만도 많지만 이 노선이 열리면 청라 교통 판도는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이번에는 청라의 도로교통을 살펴보겠습니다. 청라는 이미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를 통해 인천공항 고속도로와 연결되며 경인고속도로를 통해 서울과 수도권 전역으로 연결됩니다. 덕분에 차량으로 서울 진입이 가능하긴 하지만 출퇴근 시간대에는 여전히 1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가 많아 차량 출퇴근의 편의성은 떨어지는 편입니다. 물리적인 거리 때문에 서울로의 출퇴근 시간이 줄어들기는 어렵습니다. 대신 청라에서 주목해야 할 도로교통 호재는 영종도를 직접 잇는 제3연륙교입니다. 새로운 대교 건설만으로도 효과가 크지만 주목할 점은 통행료 정책입니다. 소형차 기준 2,000원으로 정해졌지만 청라와 영종 주민은 개통과 동시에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다리가 열리면 청라 주민들의 인천공항 이동이 훨씬 편해집니다. 무엇보다 인천공항과 바로 연결되니까 청라는 공항을 품은 관문 도시가 되는 거죠. 물류도 일자리도 관광 수요까지 다 몰리면서 청라의 위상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GTX-D, GTX-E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청라를 지나 강남, 수도권 동부까지 연결하겠다는 광역급행철도 계획인데요. 만약 현실이 된다면 청라의 서울 접근성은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좋아지겠죠. 하지만 문제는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겁니다. 정부 차원의 확정 계획도 없고 정치권 공약이나 장기 검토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최근 검단의 가장 큰 호재 중 하나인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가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는데요. 이건 GTX-D와는 분기되는 전혀 다른 노선입니다. 게다가 인천에는 이미 GTX-B 노선이 잡혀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GTX-D가 실제로 추진될 가능성은 낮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청라가 내세우는 기업 인프라가 실현되는 현장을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금융타운입니다. 통합 데이터센터와 글로벌 인재개발원은 이미 완공돼서 주차장이 차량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곳에서는 실제 업무와 연수가 벌써 진행되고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본사 사옥입니다. 이제 거의 완공 단계에 들어섰는데요. 건물이 열리면 하나은행과 하나금융투자 등 6개 계열사 직원 2,800명이 청라로 근무지를 옮기게 됩니다. 다음은 스타필드 청라 현장입니다. 지금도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무려 6천억이 투입돼서 세계 최초로 돔구장과 쇼핑몰이 결합된 시설이 들어섭니다. 이번에는 인천 로봇랜드 현장입니다. 로봇타워와 R&D 센터는 이미 완공되어 실제 입주 기업들이 활동 중인데요. 현재 60여 개 로봇 관련 기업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봇랜드 전체 부지는 아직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사실 내년이 되어서야 첫 삽을 뜬다는 계획이죠. 전체 사업 규모는 무려 77만 제곱미터, 사업비 약 9천억 원에 달하며 2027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계획은 있지만 아직 착공이 진행되지 않은 현장도 찾아봤습니다. 먼저 청라 의료복합타운 현장입니다. 부지 내부엔 현수막이 걸려있고 넓은 들판이 그대로 눈에 들어오는데요. 이곳엔 2029년까지 서울 아산병원 분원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바이오 연구소, 헬스케어 클러스터, 메디텔까지 함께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영상문화 복합단지 부지도 찾았습니다. 이곳 역시 아직 황량한 들판에 불과하지만 1조 5천억 원 규모로 영화 드라마 촬영소와 K-팝 공연장, 관광시설이 함께 들어설 계획입니다. 청라의 대중교통 호재를 살펴보고 곳곳의 사업지를 함께 둘러봤는데요. 이미 운영 중인 시설도 있었지만 아직은 공사 중이거나 빈 부지로 남아있는 곳이 더 많았습니다. 계획만 보면 금융, 의료, 문화, 첨단 산업까지 다 들어올 것처럼 거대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속도가 더딘 게 분명합니다. 결국 청라가 한 단계 더 도약하려면 이 호재들이 차질 없이 완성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지만 제대로만 완성된다면 지금의 평가를 뒤집을 힘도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호재들이 모두 현실화된다면 과연 청라는 송도를 넘어 인천의 대장으로 평가받으며 서울 부동산 시장을 위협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쉽지 않습니다. 앞서 말한 호재들이 하나둘 실현된다 해도 청라는 여전히 공급의 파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동쪽에는 확장되는 루원시티, 서쪽에는 이미 자리 잡은 송도가 버티고 있어 청라의 유효 수요가 계속 분산되기 때문이죠. 청라에 사는 주민들은 충분히 만족하며 청라가 최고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외부 사람들에게도 인천에서 가장 뛰어난 입지라는 인식이 확산되지 않는 한 청라 부동산은 앞으로도 상대적인 심리적 약세를 안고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청라의 가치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실거주 가치입니다. 신도시가 처음 조성될 때 내세웠던 무기는 단순했습니다. 복잡한 서울보다 쾌적한 환경, 더 나은 편의시설, 같은 값이면 더 넓은 평수. 청라는 바로 이 장점을 가장 충실하게 구현한 지역입니다. 만약 집을 오로지 투자 목적으로만 산다면 누구나 강남 3구나 판교, 분당 같은 핵심지를 택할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라면 청라는 최고의 투자처는 아닙니다. 하지만 부동산은 늘 투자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실제 생활의 무게, 가족이 함께 누리는 시간이 더 중요한 사람들에게 청라는 충분히 답이 됩니다. 청라는 교육 환경도 안정적입니다. 청라 중학교들은 전국 평균 대비 상위권 성취도를 보이고 학교 간 편차도 크지 않아 신도시치고는 드물게 학군 경쟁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청라의 아파트들은 점차 구축의 반열에 오르고 있지만 그동안 주민들에게 행복한 가정을 지켜내는 집의 역할은 충분히 해왔습니다. 앞으로 교통이나 일자리 호재가 하나씩 현실화되면 청라는 더 확실히 살기 좋은 신도시로 자리 잡을 겁니다. 이제 청라는 송도를 넘어야 할 도시가 아닙니다. 인천의 금융, 의료, 문화가 어우러진 인천 내 중심 신도시로서 지금보다 더 가치가 높아질 것은 분명하며 살기 좋은 신도시의 가치를 앞으로도 증명해 나갈 것입니다.